여러분이 떠올리는 미국 동부는 어떤 모습인가요? 북적거리는 도시들 사이 빽빽한 빌딩과 차들. 그런데 이곳에 조금은 특별한 마을이 있습니다. 지도 끝에 숨은 작은 점, 한때 세상으로부터 숨어야 했던 사람들. 과거 성소수자들이 탄압을 피해 숨어들었던 곳이 있습니다. 이제는 그들만이 자유롭고 아름다운 문화를 꽃피운 곳. 바로 그 마을, 프로빈스타운, 그곳으로 떠나봅니다. 안녕하세요, 여행하는 젝플리입니다. 저는 이 뉴욕에서 버스를 타고 한 세 시간, 네 시간 떨어져 있는 이 교육의 도시죠. 이 아름다운 도시인 이 보스턴에 나와 있습니다. 이 제가 아는 한국인 부부 지인이 계셔서 이 지인 집에 머무르면서 같이 여기서 한 두 시간 정도 떨어져 있는 곳에 에일리언 꼬리? 아니면 좀 이렇게 맹장 같은 이렇게 툭 튀어나와 있는 이상한 지역이 하나 있습니다. 거기는 이제 케이프 코드라는 지역이고, 여기가 정말 좀 재밌는 게 이 여름 때마다 이 별장이죠. 이 뉴욕과 보스턴의 이 아주 부자들, 그곳에 이제 럭셔리 하우스라든지 세컨 하우스가 많기 때문에 거기 그중 한 곳인 에어비앤비를 빌려서 한 이 박 정도 제가 머무르러 갈 것 같은데요. 이 지역이 진짜 특이한 게 예전 이십 세기 초죠. LGBT, 이 성소수자들의 이 탄압이 굉장히 심했을 때 이분들이 이제 그쪽으로 다 몰려갔던 거예요. 그래서 이 케이프 코드 프로빈스 타운이라는 지역이 이 LGBT 분들의 성지, 이런 느낌으로 지금 자리 잡고 있습니다. 거기는 이제 예술가분, 뭐 작가분, 여러 예술계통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이제 많이 갔지만 이제 또 성소수자분들이 이제 많이 모여 있는 걸로 굉장히 유명한 곳이라 좀 이 동부의 미국과는 조금 다르게 아주 가까운 거리인데도 불구하고 이 다양한 문화가 많이 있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이 동부의 좀 빡빡한 이런 분위기와는 다른 이 아주 아름답고 좀 유럽적인 풍을 가지고 있는 이 케이프 코드를 한번 저랑 한번 같이 가보시죠. 생각보다 짐이 많네. 장 볼 때 고기 사야겠다.
응, 거기서 딱 마켓 어, 싸요.
여기는 고기가 좀 싼가요? 미국은? 오. 날이 꾸리꾸리하구만. 오, 던킨, 던킨이 있네. 던킨이.
던킨 보스턴이 던킨 본사잖아요.
아, 진짜요? 와, 경찰이 어디 있는지도 떠요?
네.
얘가 제보를 해주나 봐요.
사람들이 지나가면.
와, 대박이다.
내가 갈 때마다 누를 수가 있더라고요.
와, 한국이랑 다르네. 과연, 과연 경찰 단속이 맞을 것인가? 오백 미터. 오, 진짜 있다. 오, 있네. 정보는 정확하다. 일단은 그래도 오늘 가서 먹을 거 한번 좀 사러 장 보러 왔습니다. 약간 미국판 가평 펜션 가는 느낌으로. 와, 확실히 확실히 사이즈가 크다. 와, 엄청나네. 아스파라거스. 양파가 여러 개가 있네? 확실히 고기가 진짜 싸. 이런 게 만 오천 원이네. 이마 사이즈가 장난 아니네. 제 팔만 원입니다. 이 팔만 원. 와.
고생하셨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바다가 쫙 보이구만. 이 집에서 이 박을 머물 겁니다. 짐이 too much. 이 층으로 올라갑시다. 와, 집이 꽤 크다. So cozy. 와, 흐려서 그렇지 해만 뜨면 진짜 바다가 싹 보이겠네. 와, 침실도 사진보다 큰 것 같아. 고기 구워 먹는 그릴도 있고 괜찮네. 여기가 개인 private beach도 이렇게 있나 봅니다. 여기 지금 너무 비가 와가지고 아마 오늘은 그냥 일 박을 하고 아마 내일 좀 해가 떴을 때 이 프로빈스 타운 한번 이 시내를 나가서 한번 좀 돌아보고 이 성소수자들의 이런 성지가 된 이 타운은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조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거 말고도 사실 여기가 굉장히 해산물들도 유명하고 해서 특히 그 랍스타가 되게 유명합니다. 이쪽 그 보스턴 쪽부터 시작해서 이 동쪽 바다 이쪽이 이 랍스타가 굉장히 유명한 곳이라 여기로 오는 길 중에서도 계속 레스토랑에서 랍스타에 대한 그런 요리를 판다 이런 게 굉장히 많았거든요. 그래서 꼭 여기서는 랍스타를 한번 좀 먹어보고, 오늘은 사실 뭐 이렇게 보시면 다 흐리고 지금 약간 비가 오고 있어가지고 더 이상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아, 좋은 아침입니다. 평화로운 프로빈스 타운입니다. 하루를 시작해 보시죠. 벌써부터 이렇게 LGBT 국기가 보이네요, 여기가. 어, 너무 평화로운 마을이다, 진짜. 와, 진짜 여기 완전 넘사다. 너무 좋은데? 와, 진짜 좋다. 이 미동부의 부자분들이 휴식을 즐기시는 곳인데 박살나네. 근데 이게 너무 미역 냄새가, 이 미역이 뭐 이렇게 많아. 여기는 진짜 매력 터지는 이 프로빈스 타운입니다. 여기가 또 재밌는 팩트가 하나 있는데, 당연히 성소수자 집단들이 많이 모여있고 예술가들이 예전부터 많이 모여있어서 유명하긴 하지만 이곳이 미국을 발견한 그 메이플라워 호가 이 신대륙을 발견하기 위해서 왔잖아요. 여기에 닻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시초입니다. 일단 저는 여기 또 랍스타 철이라서 또 랍스타가 또 유명한 동네니까 점심을 한번 랍스타부터 먼저 먹고 동네를 한번 쭉 투어를 해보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포르투갈 국기도 막 많은데 이 이유가 여기 포르투갈 이민자들이 되게 정착을 많이 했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여기 진짜 실제 살고 있는 거주민들의 그 뿌리 자체가 포르투갈계의 그런 후손들이 많아서 이렇게 포르투갈 국기가 되게 많이 달려 있다고 해요. 와, 랍스터들. 와, 분위기 좋네. 뭐가 많네.
호일.
뭐가 많아. 그거 랍스터가 되게 뭐가 많아.
랍스타를
근데 여기도 이거 맛있대요. Clam chowder soup.
그거 한번 먹어보자. Clam chowder.
이게 이게 뭐 천구백칠십구 년에요. 역사가 깊은 스프이네.
Clam chowder. 와, 잘 나온다.
와, 이거.
맛있게 드세요.
음, 맛있게 드세요. 오, 근데 내가 생각했던 맛이 아닌데? 짠데? 약간 바닷물 먹는 느낌인데?
바닷물?
<laughs> 진짜 엄청 짠데?
잘 먹겠습니다.
어우, 빵이 맛있네.
빵은 괜찮네요.
빵이 메인이고 chowder가. 어우, 적응됐어. 맛있어.
맛있겠다.
와, 맛있겠다. 와, 랍스터. 와.
These are roasted potatoes. They go with the lobster.
오케이. 와, 진수성찬입니다.
이걸로 그거 하는 건가 보다.
K 앞치마. K 앞치마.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불맛이 나.
맛있어. 음.
장난 아닌데?
오.
진짜 맛있어.
와, 제가 먹었던 랍스터 중에서 제일 통통하고 맛있었습니다. 마을을 돌아다니면서 또 카페도 한번 가면서 돌아다녀 봅시다. LGBT 상어다. 진짜 동네가 알록달록하다. 이쁜 곳이 있네. 티엠씨 스포츠. 동네가 너무 아기자기합니다. 완전 힐링돼 진짜. 걷는 것만으로도. 와, 이야, 이거 완전 옛날 느낌 있네.
Gay bar. Why we went out. 정말 이런 많은 예술가들이 와서 이런 스튜디오를 차리고 또 진짜 아직까지 하고 있는 이런 갤러리들이 되게 많은 모습을 보이고 있네요. 또 이 자유로운 분위기지만 또 이게 또 갤러리도 많고 되게 마을이 매력이 넘치는 것 같습니다. 물론 이런 성소수자들에 대한 이런 갤러리도 많습니다. 케이프 코드에 있는 플랑크톤 때문에 그 아시죠? 밤에 막 파도 치면 막 밝게 빛나는 거, 그게 여기 케이프 코드에도 나오는 것 같네. 진짜 너무 예뻐. So lovely town.
Mm.
Yeah.
Have you been before?
No, it's my first time.
Oh yeah.
Yeah.
We come every year for the film festival that starts today.
Oh. Oh, yeah, yeah, I saw it, I saw it. 화장실 all gender.
근데 왜 나눠져 있지?
상어가 나오네, 상어가. 이거 상어한테 물리면 이거 써라고 이런 것도 있네. 우와. 와, 세상에 진짜 좋다. 사실 저쪽이 우리가 그 흔히 아는 대서양, 저기를 쭉 가면 이제 포르투갈이고 여기가 버뮤다 삼각지대입니다. 사실 여기 물범들이 많이 출현하는 곳인데 진짜 이게 시간대만 잘 맞으면 몇백 마리씩 이게 막 물범들이 오고 하는 곳이라서 한번 와봤습니다. 여기가 어 물개다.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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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우와. 오, 우리 봤어. 오, 여기 보이, 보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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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다. 수영하네 수영하네. 어, 진짜네. 오, 우와, 우와. 물범이 생각보다 이렇게 나오지 않네요. 또 케이프 코드의 지형 때문에 가장 동쪽에 있잖아요. 그래서 이 동쪽에서 대서양을 바라보면서 이 sunset, 유명한 sunset을 보려고 합니다. Sunset이 내려가면서 또 물범을 또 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물범들이 자꾸 저 안 나오고 저 안에서만 좀 자꾸 간을 보고 있네. 항상 LGBT 상징이 이 무지개잖아요. 이게 항상 무지개는 이 포용성과 화합을 의미하기 때문에 이 LGBT 분들은 이거를 국기로 이제 사용을 많이 하고 있는데, 원래 여기 재밌는 사실은 이 색깔이 원래 여덟 개였습니다. 지금 현재 무지개는 일곱 개잖아요. 원래는 여덟 개, 핑크랑 청록이 더 있었죠. 이제 각각의 색깔이 이제 의미하는 바가 있고, 이걸 좀 더 간편화시키기 위해서 지금은 이제 여섯 개, 이제 파란색과 남색이 합쳐져서 빨주노초 보라 색깔, 이렇게 여섯 개 색깔을 쓰고 있습니다.
정말 이 알록달록한 색깔 그리고 화합 이런 거를 굉장히 중요하는 도시답게 도시에는 굉장히 그 아주 알록달록한 꽃들도 굉장히 많이 심어져 있고 전체적인 분위기 자체가 굉장히 이 컬러풀한 그런 분위기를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아름다운 마을 프로빈스타운은 한국과 깊은 인연이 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삼국전쟁이 발발했을 때 자유를 지키기 위해 이 작은 마을의 젊은이들도 머나먼 한국 땅을 향해 떠났습니다. 프로빈스타운 중심에 위치한 이 전쟁 기념비에는 한국전쟁에 참전한 이 지역 출신 군인들의 이름이 새겨져 있습니다.
You stand free because we serve. 이번 영상은 이 보스턴에서 한 두 시간 반 정도 떨어져 있는 이 미국에서는 굉장히 이 가쪽에 붙어 있는 좀 숨겨진 마을입니다. 사실 프로빈스타운은 이 동부 분들이 많이 이제 로컬 분들이 많이 오시는 곳이고 한국인한테는 잘 알려져 있지 않은 곳이지만 성소수자들이 이민해서 오는 만큼 굉장히 좀 많이 자유롭고 실제적으로 여기 지금 길거리를 다녀보면 굉장히 자유로운 분위기가 이게 피부로 느껴집니다. 그러니까 자유, 조화, 화합 이런 것을 굉장히 중요시하는 마을답게 서로서로에 대한 편견이 없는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그들이 이주해서 그렇게 자유로운 마을을 만들고 이렇게 또 자유롭게 살아가고 있는 모습을 또 한번 와서 또 씩 한번 봤습니다. 아시아는 아마 진짜 저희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또 그거랑 더불어서 굉장히 이색적인 바다, 그 드넓은 대서양까지 한번 봤던 그런 영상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상 저는 여행하는 젝플리였고요. 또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